꾸쭈님 사연이에요. 오랜만에 오셨어요. 오픈베이스입니다. 삼천백사십 원에 십 퍼센트 비중. 어, 얘는 왜 계속 밀리기만 하는 걸까요? 추매해서 단가를 좀 낮추면 단기간에 익절할 수 있을까 해서 상담을 요청드립니다. 라고 하셨습니다. 알겠습니다. 내가 왜 샀는데 왜 밀리기만 하는 건지 이게 좀 궁금하다. 전문가님, 밀린다고 해서 단가 낮추다 보면은 안 된다라고 얘기는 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.
네.
지금 상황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?
음, 오픈베이스가 어, 그래도 그 데이터 센터 관련주로 최근에 엮여 있긴 하죠. 결국에는 이제 또 에이아이가 가장 많이 쓰이는 데가 데이터 센터입니다.
음,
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관련 종목들이 작년에 움직인 이유도 사실 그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어, 사실 크게 봤을 때 지금 주식시장에서 소외받고 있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가는 <laughs> 종목들만 가거든요. 그러니까 반도체만 가요.
그렇죠.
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너튜브 채팅창에도 아, 반도체 미리 잡을 걸 그랬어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주쌤 빨리 따라서 수익 시식회도 참여하겠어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쌤 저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비중 반도체 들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?
음,
흐흐 하시는 분들도 <laughs> 계십니다.
어,
자, 근데요.
<laughs> 네.
예, 근데요. 지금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인가요? 아, 세모예요, 세모.
아니에요. 세모예요?
세모예요. 그러니까 이미 가는 종목들만 가는 장세에서는 아무래도 소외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좀 밀린다라고서 느껴, 느낄 수밖에 없고, 사실 다른 개별 종목들도 어, 이천이십일 년도 고점 대비해서 주가 하락해서 아직도 그 전고점까지 못 올라간 그런 종목들이 수두룩딱상합니다.
어, 음, 음,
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매매가 더 힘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.
어렵죠.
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지금 시장에 맞는 종목들을 공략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음.
다행인 거는 지금 이제 오픈베이스가 실적이 나쁘진 않아요. 개별 종목들 제가 삼월 달에 체크해야 되는 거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? 적자 기업인지 그 여부 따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다행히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이 기업이 적자 기업도 아닌데다가 현재 시점에서 보니까요, 한 육 개월 넘게 매집 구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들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매집 구간 만들어가고 있을 때 굳이 무리해서 추가 매수해야 될까요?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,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통 계좌를 보면서 매매를 하시기 때문에 이 객관적인 그 시각을 어, 가지지를 못하십니다. 근데 지금 시점에서 가격대 사실 대비해서는 삼천 원 구간대 대비해서는 밀리긴 했지만 이 세력 매집 구간 안에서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 이천팔백 원 구간 뚫어주면 어차피 가는 구간이에요. 그러니까 본전 부근대까지 급등세만 한번 나와준다면은 금방 또 며칠 만에 회복할 수 있는 구간이긴 하거든요. 그게 개별주의 또 특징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괜히 무리해서 비중 투입을 해서 단가를 낮춘다. 단가는 낮출 수 있겠지만 이 횡보 구간이 언제까지 갈지 모릅니다.
어, 혹시라도 모르죠. 만약에 이 박스권 구간대 하단선 구간을 어, 투매가 나오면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어떠한 이유로 통해서. 근데 그거는 불확실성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시점에서 뭐 무리해가지고 추가 매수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현금이 굉장히 중요한 때거든요. 왜냐? 지금 이제 시장 트렌드한 그런 반도체 섹터군들, 주도주 섹터군들을 하나라도 한 종목이라도 더 들어가시거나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나눠서라도 두 종목이라도 매매를 하셔서 그 종목군들을 수익을 내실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안 가고 있는 종목들 계속 붙잡고 있어봐야 의미가 지금 시점에서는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물론 빨리 빠져나오고 싶은 마음은 저도 이해를 하긴 하지만 우리가 좀 큰 틀에서 봤을 때 전략을 세워나가야 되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나라고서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종목 흐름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종목이 추세가 좀 전환이 될 수 있는 의미 있는 예, 구간대를 좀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박스권 구간이긴 한데 종목이 다시금 한 이천육백 원 이상대 올라오기 시작하면 다시금 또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 구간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관망하면서 흐름을 좀 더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주가가 회복세가 나오게 되면 또 시장 분위기가 살아나면 개별 종목들도 어차피 순환매 나오잖아요. 그런 관점에서 어차피 본전 부근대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까 본전 부근 왔을 때 아, 제가 종목 상담 요청 주시면은 다시금 봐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오늘 마지막 <laughs> 방송인 관계로 일단 본전권 오게 되면은요, 반매도 하시고 거기서 저항받 저항받는다면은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어, 여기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다시 또 데이터 센터 관련 이슈가 들어오기 시작했다 한다면은 추가적으로 더 가져가시면 익절까지도 가능해 보이거든요. 다만 어, 우리 시청자분이 본전권에서 반매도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익절 만약에 하게 된다면 긍정적인 케이스에서는 이 삼천육백 원 구간대까지도 상방은 열려있긴 합니다. 근데 저항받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긴 해서 본전권 구간 왔을 때 가급적이면은 반매도 내지는 저항받았을 때 매도하고 정리하시는 쪽으로 진행하시고 나머지 이제 그 종목들 추가 매수할 자금으로 계속 이제 종목을 운용하시고 굴려서 어, 다른 종목군으로 수익을 빨리 내시는 게 훨씬 더 정신 건강에도 좋고요. 올해 종목 장세에 있었을 때도 좋은 전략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전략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현금이 좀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게 더 빠른 길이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한번 잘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